한신공구 최과장입니다. 오늘은 솔밸브 헤드, 이 머리 부분, 뚜껑 부분이거든요. 잠시만 보시면 이 솔밸브 뚜껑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압을, 에어압을, 꽉 차 있는 에어압을 작동이 꺼질 때 빼주게 되는데요. 이 솔밸브 뚜껑에서 공기가 새는 두 가지 상, 상황이 있습니다. 하나는 작동하는 도중에 솔밸브가, 솔밸브 뚜껑에서 에어가 셀 경우에는 솔밸브를 교체를 하거나 점검을 해야 되고요. 작동이 끝난 다음에 이 솔밸브 헤드 머리 뚜껑에서 공기가 셀 경우엔 체크밸브를 청소 또는 점검을 해야 됩니다. 먼저 청소나 점검을 하기 전에는 콤프레샤 안에 공기를 모두 제거를 해주세요. 완벽하게 제거된 상태에서 이 체크밸브 옆면에 육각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거를 이 몽키를 이용해서 풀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끼시고 몸쪽으로 당기시면서 아래로 내리시면 됩니다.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. 지금은 되게 쉽게 했는데 원래는 꽉 조여져 있으니까 조금 힘을 줘서 푸셔야 됩니다. 이 안에는 스프링이 있으니까 어, 푸실 때 그 스프링이 도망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푸셔야 되고요. 어느 정도 푸셨다 하면 손힘으로 푸실 수가 있거든요. 요 푸실 때 요 안에 예, 스프링과 예, 요 마개가 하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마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스프링에 연결되어 있어요. 마개가. 뭐 빼시면 이 스프링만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요 두 마개 부분이랑 같이 도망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인데, 이제 이 안쪽에 요 안쪽에 이물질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 이, 이 플라스틱 판 부분이 정확하게 잠기지 않아서 에어가 새고 그 에어가 이 솔밸브 뚜껑으로 빠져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안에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푸는 반대, 푸는 반대로 잘 연결하셔서 푸시면 되는, 예, 잠그시면 되는데요. 어느 정도 잠그신 다음에 아까 반대 방향으로 위로 올려서 이렇게 꽉 잠가 주시면 이 솔밸브 어, 뚜껑에서 공기가 새지 않습니다. 어, 이 제품 외에 다른 제품은 이 체크밸브가 두 개씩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가지고 있는 제품의 체크밸브를 모두 체크하셔서 어, 깨끗하게 제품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